네, 안녕하세요. 코난쌤TV 코난쌤입니다. 자, 오늘은 팀즈에서 화상회의를 하실 때 일명 관종이라고 하죠. 우리 관심을 많이 필요로 하는 친구들이 그 수업을 방해하거나 혹은 수업에 쓸데없는 말을 하거나 이럴 수가 있어요. 혹은 들어갔다 나갔다가 반복을 해서 수업에 영향을 주거나 이럴 수 있는데, 그런 친구들을 막는 화상 모임 설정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임 예약을 일단 9시와 11시에 했고요. 9시 모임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모임 세부 정보를 보겠습니다. 여기서 모임 옵션이 있습니다. 여기 두 번째 모임 옵션, 여기에 들어갑니다. 여기에서 이제 모임 옵션에서 누가 대기실을 지나갈 수 있습니까? 이 내용을 원래 기본적으로는 내 조직의 사용자로 되어 있어요. 그러면 들어오면 바로 입장이 되는데, 그렇지 않고 이걸 나만으로 바꿔주시면 모든 아이들이 대기실에서 대기를 하고 있다가 선생님이 승인을 하면 돼서야 입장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누가 발표할 수 있나요도 마찬가지로 나만으로 해놓으시면 다른 아이들이 공유 화면을 켜거나 상대방의 마이크를 제어하거나 하는 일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으시고 이제 저장을 하면 되고요. 저장을 하게 되면 이제 반영이 되고, 그 다음에 다시 팀즈로 들어가서 제가 11시 모임에 참가를 해볼게요. 제가 참가를 하면 다음과 같이 이렇게 참가가 될 거고요. 들어와서 아이들이 기다리고 있다고 표시가 되어 있죠. 초대를 하면, 자, 이렇게 아이들이 여기 초대가 되어 있고요. 모두 입장 허용을 누르면 다 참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수업을 방해하지 않고 운영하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시고 수업을 운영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온라인 수업에 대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